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하고 두 번 같이 수업을 했었죠. 아, 친구들 벌써 보고 싶은데요. 아, 그렇지만 어떡해요? 오늘부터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네, 그렇지만 어, 현장 수업했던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잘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것은 파워포인트 과목인데요. 여러분 혹시 스타일리스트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 알고 있어요? 스타일리스트는 방송이나 공연에 맞춰 의상, 헤어, 장신구 등을 연출하는 일을 해요. 우리가 스타일리스트가 되어 캐릭터에 어울리는 스타일을 만들어 줄까요? 예. 자, 선생님이 먼저 해봤는데요. 선생님은 요렇게 만들어 봤어요. 요런 스타일로. 네, 친구들 굉장히 오늘 재미있는 수업이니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검색창에 감동의 순간들을 쳐보겠습니다. 감동의 한 칸 띄고 순간들. 네. 그래서 검색을 하고요. 자, 웹사이트 감동의 순간들 보이죠? 네, 웹사이트 감동의 순간들을 클릭합니다. 예, 그리고 자, 어, 여기 최신글에 보면은, 최신글에 보면은 이렇게 가희의 추천 스타일 보이죠? 네, 요거를 클릭하고요. 예, 오늘 학습 목표는 개체의 순서를 바꿀 수가 있다. 여러 개의 개체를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 수 있다. 복사 붙이기 기능을 익힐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오늘 공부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 여기 세 개의 파일을, 아, 일단 두 개만 받으면 되거든요. 자, 여기 내려받기 클릭하고 내 컴퓨터 저장을 클릭합니다. 예, 그리고 하단에 보면 저장 있고요. 역삼각형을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D드라이브에 내 이름을 만들어 놨죠. 예, D드라이브에 자기 이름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새 폴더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자기 이름을 다 만들어 놨는데요. 자, 선생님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경로를 확인합니다. 내 피씨에 데이터에 내 이름까지 확인하고 저장. 자, 하나 더 저장하겠습니다. 요일별 스타일을 클릭하고 내 컴퓨터 저장 눌러서 예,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은 네, 떠 있죠. 아까 했던 그 폴더가 떠 있기 때문에 저장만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놓고 여기 최소화 버튼으로, 최소화 버튼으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서 파워포인트 아이콘 이렇게 생겼어요. 네, 더블 클릭합니다.
예, 그리고 새 프리젠테이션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죠. 네, 이 상태에서 여러분 책은 몇 쪽이냐면요. 오 쪽입니다. 자, 오 쪽 하겠습니다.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파일 탭을 클릭하고요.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열기, 네, 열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자, 대화 상자가 나타나, 여기 그리고서 컴퓨터를 클릭하겠습니다. 컴퓨터를 클릭하고 찾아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 우리가 D 드라이브에 저장을 했죠. D 드라이브에 내, 내 방에, 내 폴더에서 마우스 스타일리스트, 네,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나왔나요? 네, 이렇게 다 나왔죠. 예, 처음에 나왔을 때 여기에 편집 사용이라고 나와 있으면 편집 사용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열리는 수도 있고 여기 편집 사용을 눌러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나왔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일 번 슬라이드를 지금 이게 이제 여기를 일 번 슬라이드, 이 번 슬라이드, 삼 번 슬라이드 그러는데 지금 일 번 슬라이드가 눌러져 있죠. 네, 일 번 슬라이드에서 마음에 드는 가발을 클릭하여 머리 위로 드래그합니다. 자, 이 가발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머리 위로 드래그를 해봅니다. 네, 가발을 드래그 했는데, 네, 가발, 머리가, 머리카락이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 그림 도구 서식에서 그리기 그룹에서 정렬의 내림 단추를 클릭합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그림 도구, 서식, 네, 그리고 그리기, 그리기 그룹에서 정렬, 네, 좀 크게 보여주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정렬, 자, 요 정렬 보이죠? 이 정렬에 요 내림 단추, 요 내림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예, 그럼 머리카락이 앞으로 가지고 왔죠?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맞추면 돼요. 맞춰봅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맞추기가 어려우면은 방향키, 방향키를 눌러서 미세하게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방향키, 키보드의 방향키, 네, 키보드의 방향키는 어디 있냐면요. 예, 키보드의 방향키는 자, 이거를 키보드의 방향키라고 합니다. 예, 이거를 왼쪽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예, 이렇게 해서 방향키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방향키로 예, 가발을 씌웠죠. 네. 자, 그리고 책은 한쪽을 넘기겠습니다. 자, 방향키로 미세하게 조절해서 가발을 씌우면 되겠습니다. 네. 자, 가발색을 변경하기 위해서 그림 도구, 자, 그림 도구 서식 탭에서 조정 그룹, 예, 조정 그룹에서 음, 색 다시 칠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예, 조정 그룹, 여기 조정 그룹, 여기가 조정 그룹입니다. 자, 조정 그룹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정이라고 보이죠? 예, 조정 그룹. 조정 그룹에서 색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원하는 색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자, 이렇게 색깔, 머리 색깔이 바뀝니다. 여러분도 머리 색깔을 자기가 좋아하는 색으로 바꿔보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눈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빈 곳을 클릭하면 되고요. 눈 지금 다섯 개가 있는데 눈 하나를 선택해서 눈 위에 드래그합니다. 드래그 했는데 안 보이죠? 예, 그럼 아까 정렬 그룹 서식에서 여기 정렬 그룹에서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하고 앞으로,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가지고 온 눈이 들어갔고요. 방향키로, 방향키로 움직여서 눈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머리를 바꿨고요. 눈을 바꿨습니다. 네, 재밌죠? 예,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제 그림 이동하기를 하겠습니다. 이 번, 이 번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클릭한 후, 네, 어떤 옷을 클릭할까요? 자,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클릭한 후, 네, 자, 옷을 하나 선택하고요. 자, 홈 탭에서, 여기 홈 탭, 자, 여기를 홈 탭이라고 합니다. 네. 자, 여기를 홈 탭이라고 해요. 여기를 홈 탭. 네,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에서 잘라내기, 예, 잘라내기는, 네, 자, 잘라내기는 여기, 예, 지금 노란 거로 어, 했죠. 여기 잘라내기. 네, 그래서 잘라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옷이 잘라졌어요. 어, 잘라서 자, 다시 일 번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네, 클립보드 홈 탭에, 어, 네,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 자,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 예, 붙여넣기, 네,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네, 그럼 옷이 들어갔지요? 옷을 드래그해서, 네, 옷을 맞춰주세요. 와, 네, 변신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옷까지 입혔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제 여러분 책에도 있지만 잘라내기는 컨트롤 X라는 단축키인데요. 아직 단축키는, 그리고 이제 복사하기는 컨트롤 C, 붙여넣기는 컨트롤 V라는 단축키예요. 알아두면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예, 지금 외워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하다 보면 알게 되니까 염려 안 해도 되고요. 같은 방법으로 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와, 신발이 정말 많네요. 아, 예. 어, 야, 신발이 종류가 많은데요. 네, 원하는 스타일의 신발을 클릭한 후 또 잘라내기 붙여넣기를 하라고 그랬네요. 네, 요 이제 요 스타일에 요, 여기에 어울리는 신발을 네, 골라보겠습니다. 아, 네, 저는 요 신발을 골랐어요. 어, 친구들은 똑같은 거 안 해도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로 하면 됩니다. 골랐으면 다시 한번 홈 탭에서 잘라내기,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네, 잘라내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자, 홈 탭에서 붙여넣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구두가 왔네요. 구두를 시켜줍니다. 와, 자, 미세하게 조정할 때는 방향키로 하라고 했습니다. 네, 방향키로 미세하게 조절해서 와, 완성됐습니다. 자, 마음에 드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 지금 이동을 하면 이거를 다 따로따로 이제 붙였기 때문에 다 지금 만약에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어, 네, 그러면 이렇게 신발만 이동하거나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를 그룹으로 이제 묶을 거예요. 여러 개체들을 그룹화하기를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스타일을 그룹으로 지정하기 위해서 사람, 가발, 눈, 네, 옷, 신발 전체를 드래그 하겠습니다. 네, 전체를 드래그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룹이 돼 있는데요. 지금 가만히 보면 신발은 그룹이 안, 안 잡혔거든요. 그럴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신발 클릭하면은 신발까지 잡혀진 게 보이고요. 이 상태에서 그리기, 그리기 그룹에서 그리기 그룹에서 정렬, 네, 정렬, 네, 정렬을 눌러서 보면은 개체 그룹에 개체 그룹에 여기 이렇게 그룹이라고 있어요. 예, 요 그룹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네, 개체 그룹 정렬, 개체 그룹에서 그룹을 클릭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동해 볼까요? 네, 자, 이제 다 하나의 그림으로 이제, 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각각의 개체로 나눌 때는, 다시 나누고 싶을 때는, 네, 정렬에 가면은 이번에는 뭐가 있냐면, 아, 그룹은 비활성화돼 있고 그룹 해제가 활성화돼 있죠. 네, 그룹 해제를 누르면 다시 또 각각으로 각각의 개체로 나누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정렬 누르고 그룹, 네, 그러면 이제 하나의 개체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책 한쪽 넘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홈 탭에서, 네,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네, 복사. 그런 다음에 사 번 스타, 사 번 슬라이드, 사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 네, 왔지요. 이렇게 만든, 우리가 만든 스타일이 왔습니다. 자, 한 명만 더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위에다가 자기 이름을 쓰면 돼요. 자기 이름, 자기 이름을 쓰면은, 자, 요거 백스페이스로 지우고, 지난 시간에 백스페이스 알려드렸죠. 백스페이스로 지우고, 네, 자기 이름을 씁니다. 여기에다가, 네, 자기 이름 쓰고, 네, 빈 곳을 클릭해서 자기 이름 쓰고 내, 나의 추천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청야의 추천 스타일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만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다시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정렬 그리기 그룹에, 그리기 그룹에 정렬 클릭해서 그룹 해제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하나만 선택합니다. 자, 하나 신발 선택해 보세요. 신발 빈 곳을 클릭하고 신발 선택합니다. Delete. 빈 곳을 선택하고, 네, 옷을 선택해서 delete. 자, 빈 곳을 선택하고 헤어스타일, 머리를 선택해, 머리카락을 선택해서 delete, 네, 가발 선택해서 delete 했어요. 네, 그리고 눈을 선택해서 delete. 네, 다시 처음 상태로 갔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또 다른 가발을 드래그해서, 네, 가발을 자, 갖다가 뭐 얼굴 위에 올려놓고요. 그리기 그룹에서 정렬 누르고, 자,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미세하게 조절할 때는 방향키로 조절을 합니다. 네. 자, 눈, 예, 이번에는 눈을, 예, 눈을 마음에 드는 눈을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올려놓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정렬 그룹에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자, 눈이 왔지요? 예, 방향키로 조절합니다. 그래서 눈을, 네, 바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네, 마음에 드는 옷을 하나 선택하세요. 자기가 마음에 드는 옷을 선택합니다. 네. 그리고 네, 홈 탭에서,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에서 잘라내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일 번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일 번 슬라이드 선택하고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선택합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드래그해서 옷을 입히고 미세하게 조절할 때는 방향키로 조절합니다. 아, 예, 요거는 조금 안 맞네요. 자, 이럴 때는 사실은, 아, 이렇게 조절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이렇게 조절점을 조금만 내려서 내가 조절하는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아, 예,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옷을 입혔고요. 자, 이번에는 신발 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신발, 네, 마음에 드는 신발을 선택해서 홈 탭에서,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에서 잘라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홈 탭에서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신발을 드래그해서 신발을 신기고 미세 조정은 방향키로 합니다.
네, 우와, 완성되었습니다. 크게 싸보겠습니다. 넓게 싸겠습니다. 예. 그러면 몇 개가 돼 있어야 되냐면 이런 조절점이 하나, 둘, 셋, 예, 신발이 안 돼 있네요. 네. 지금 네 개가 돼 있어야 돼요. 원래 몸통하고, 몸통하고, 가발하고, 눈하고, 그 다음에 옷하고, 신발까지 다섯 개가 있어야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다섯 개가 돼 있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리기 그룹에서 정렬을 누르고 그룹을 클릭합니다. 자, 움직여 볼게요. 네. 완성이 됐죠? 네. 그러면 자, 여기 홈 탭에 자, 이번에는 단축키로 해보겠습니다. 단축키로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네, 이번엔 단축키로 해보겠습니다. 예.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C가 복사예요. 컨트롤 C 복사. 그리고 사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컨트롤 V 붙여놓기. 예, 옆으로 갔습니다. 자, 한 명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슬라이드 클릭합니다. 그리고 자, 아, 요 사람을 클릭하고 정렬 그룹에서 정렬 클릭하고 그룹 해제를 합니다. 예, 그래서 다 버리겠습니다. 네, 신발, 자, 빈 곳을 클릭해서 네, 해제를 한 다음에 신발 선택하고 delete. 네, 옷 선택하고 delete. 가발 선택하고 delete. 눈을 선택하고 delete. 네, 그래서 다시 네, 자, 이제 아무것도 안 입은 상태로 다시 됐죠. 네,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남은 가발 중에서 하나를 네, 갖다가 또 가발을 씌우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기 그룹에 정렬을 클릭하고 맨 앞으로 클릭합니다. 네, 미세하게 조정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빈 곳을 클릭하고요. 자, 눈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눈 남아있는 눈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기 그룹에 정렬을 클릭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미세하게 조정 방향키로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내가 마음에 드는 옷을 하나 선택하세요. 예, 마음에 드는 옷을 하나 선택합니다.
네. 하나 선택해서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잘라내기. 자, 일 번 슬라이드 클릭하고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드래그해서 옷을 입힙니다. 네, 미세 조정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예, 여기 조금 안 맞는 거, 네, 괜찮습니다. 아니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예, 조금 조절점을 이렇게 늘려서 조금 더 하, 크게 할 수가 있는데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옷까지 입혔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삼 번 슬라이드 신발을 클릭합니다. 네, 여기 어울리는 신발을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복사를 클릭합니다. 자, 복사하고 잘라내기의 차이점은, 잘라내기는 여기서 이거를 파가는 거예요. 없어, 여기 있는 거를 완전히 가져가는 거고, 복사는 여기 있는 거를 하나 복사해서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복사를 누르고요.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네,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신발이 왔죠. 네, 신발을 신어줍니다. 자, 미세하게 조절할 때는 방향키로 조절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이거를 그룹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 넓게, 넓게, 자, 넓게 해서 몇 개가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다섯 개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네, 이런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또 신발이 안 됐네요. 신발까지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시, 신발을 클릭합니다. 신발을 추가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섯 개인가 확인해보고 다 됐나 확인하고 정렬 그룹에서, 네, 개체 그룹에서 그룹을 클릭합니다. 자, 이게 잘 됐는지 알아보려면 이동해서 이게 하나로 움직이면은 잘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예, 잘라내기, 그리고 사 번 스타일을 클릭해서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 예, 이렇게 해서, 네, 또 한 명이 왔습니다. 와, 마음에 드나요? 제 스타일? 네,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들어졌나요? 예, 오늘 어땠나요?
네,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아, 스타일리스트가 돼서 네, 머리 가발도 씌워주고 또 머리 색깔도 바꿔보고 또 눈도 네, 눈도 바꿔보고 그 다음에 어, 신발도 바꿔보고 예, 이렇게 해서 어, 캐릭터에 어울리는 스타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는 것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